어느 조직이나 똑같은 건 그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협상가 류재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스타트업과 대기업을 넘나들면서 리더십과 커리어 코칭과 멘토링을 십수년간 해오신 우리 커리어 업계 그리고 리더십 업계의 백코치 백종화 대표님을 모시고 경력직들의 연봉 협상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요즘 한참 연봉 협상 시즌이죠.
이제 준비하는 시즌이죠.
네.
<laughs>
<laughs> 제 지인분들도 이제 스타트업 운영하시는 대표님들은 요즘 고민이 많다.
네.
시장이 좋을 때는 투자금이 막 빵빵할 때는 내가 얼마든지 올려주고 싶은 만큼 올려줄 수 있는데 열심히 한 거 아는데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될까 이런 고민들 많이 하시고, 네.
맞아요. 아.
그리고 또 반대로 이제 연봉 인상을 요청해야 되는 임직원 입장에서는 내가 열심히 했는데 스타트업 상황이 너무 안 좋은 걸 잘 안다.
네.
근데 이걸 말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이런 고민들도 많이 하시고, 뭐 요즘은 스타트업뿐만 아니고 뭐 삼성전자도 어려운데요. 뭐. 그래서 이직을 고민하고 계시는 그 경력직 분들의 연봉 협상 전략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연봉 협상 본인이 직접 또 많이 해보시고 조직 내부적으로도 또 코칭도 하시고 하시나요? 어떤가요?
연봉 협상을 아주 드러내놓고 하지는 않는데요.
네.
솔직히 가장 궁금해하시는 영역이기는 하시죠.
네, 그렇죠. 좀 내밀하게 이야기가 오고 갈 것 같긴 한데 연봉 협상에서 좀 설득력이 있어 보이는 사람도 있고 또 연봉 협상에서 아이 저렇게 이야기하면 완전 망하는 건데 저 누가 저걸 들어줘 이렇게 보이는 사람들도 있어요.
네. 맞아요.
근데 하고 싶은 이야기는 똑같아요. 그죠? 하고 싶은 이야기는 결국 내 연봉 좀 인상해 주세요 인데 완전히 다르게 보이는 이런 결과들이 초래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객관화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어떤 이야기를 할 때 내가 뭔가를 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를 이야기를 하는데 다른 사람도 할 수 있거든요.
네.
그러면은 외부에 더 할 수 있는 사람이 많거든요. 그리고 어쩌면 우리 회사에서 지금 이거 중요한 거 아니거든요. 근데 본인 관점에서 본인의 이야기를 하니까 이게 안 먹히는 경우들이 꽤 많아요.
네.
그래서 연봉은 나를 기준으로 얘기를 하지만 결정하는 사람에게 필요한 걸 채워주는 그 대화가 이루어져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 관점에서 내가 뭘 잘한다, 뭘 해왔다 이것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저 사람 연봉 협상과 관련돼서 의사결정할 수 있는 사람 입장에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어떤 부분을 그러면 우리가 좀 채워줄 수 있을까요?
네. 맞아요. 제일 큰 것 중에 하나가 조금 아까도 이제 내가 했던 역할들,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얘기를 하잖아요.
음. 네, 네,
보통은 이거는 그냥 doing이에요.
네.
doing인데 이게 그러면 회사에 어떤 기여를 할 수 있는 거지?
음, 음,
회사의 목표가 뭐지? 회사의 다음 전략이 뭐지?
음,
이걸 하기 위해서 내가 요 정도는 해결해 줄 수 있어 라는 거.
음, 어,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다가 아니라 내가 이걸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우리 회사가 지금 이런 걸 런칭하려고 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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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니면 이렇게 확산하려고 하잖아. 이런 수익을 내려고 하잖아. 요거에서 요만큼은 내가 해줄 수 있어.
어, 아,
이렇게 연결해 줘야 돼요. 그러려면 제일 중요한 건 내 리더의 머릿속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죠. 이 사람이 지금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게 뭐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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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는 목표가 뭐지? 이거를 연결시켜 주시면 돼요. 내 거랑.
아.
이게 첫 번째입니다.
내가 했던 doing에만 너무 집착하지 마라.
네, 맞아요.
그걸 회사 조직의 비전과 좀 일치시킬 수 있는 방법을 조금만 더 고민해보자.
맞아요.
이거 완전히 저는 공감하는 게 최근에 저희 로펌에서 그 어쏘 변호사를, 주니어 변호사를 <laughs> 뽑고 있는데 다들 똑같은 이야기만 해요.
음,
나 이거 해봤다.
음,
근데 저희는 별로 매력적이진 않아요.
맞아요.
근데 단 한 명도 나는 이런 걸 해왔는데 법무법인 율본에서 향후에 경영권 분쟁과 관련된 부티크 로펌으로서 이렇게 성장하는데 이런 방식으로 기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은 아직까지 없었어요.
예를 들면 스타트업에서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한 회사에서 이제 리더급을 채용을 하는데 그 회사가 처한 맥락이 뭐냐면 이제 투자를 받아서 라인을 확장하려고 그랬어요.
네. 네. 네네.
그런데 여러 명의 이제 후보자들이 들어왔는데 한 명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현재 우리 회사가 가지고 있는 강점, 근데 우리 회사가 이제 투자를 받게 되면은 요런 쪽으로 확장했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본인이 회사의 내부적인 걸 모르니까 본인이 전략을 가져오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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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음,
내가 이거를 할 수 있다.
음,
그러면 회사가 맨 처음에 이런 걸 시도할 때 어려움이 있겠지만 내가 들어가면 그런 시행착오는 줄여줄 거야.
음, 음, 음.
그래서 본인의 역할을 아예 정리해서 오셨더라고요.
어, 오, 좋다.
이분은 합격. 네,
훨씬 더 뭔가 짜임새 있어 보이고, 그리고 조직 입장에서도 오, 이 사람이 이렇게까지 고민을 해서 왔구나라고 하면 매력적이어 보이겠네.
맞아요. 네. 이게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할 수 있다, 내가 이거 해봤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그 외의 걸 잘 안 해요.
음, 음, 어,
그런데 이렇게 회사의 필요 아니면 리더가 추구하는 방향성에 맞춰서 내가 이런 걸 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조직의 목표 스타트업 너무 빨리 바뀌잖아요.
음, 음, 음,
이거에 따라 본인이 어느 정도 맞춰요.
어,
그러니까 본인이 학습도 하고 본인의 일하는 모습 바꾸기도 하고 그러면서 계속 회사의 성장 속도에 맞춰서 변화가 됩니다.
음, 어, 음,
연봉보다 더 중요한 거죠. 그러면 이 사람은 연봉의 가치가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거든요.
음,
근데 이것만 할 수 있는 사람은 이 역할 아니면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그쵸.
그럼 회사가 내보내지도 못하잖아요.
음. 그러면 이제 실무적으로 고민이 좀 되실 것 같아요.
음.
오케이, 백코치님 말 맞다. 나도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은데 회사가 뭘 원하는지 내가 어떻게 아나요?
음.
요런 고민이 좀 될 것 같은데, 그러면 크게 보면 케이스를 두 개로 한번 나눠보시죠. 내가 인터뷰 들어가기 전부터 이 회사의 방향성이나 이런 정보가 많아서 어느 정도 파악이 되는 경우는 준비만 하면 되고, 근데 파악이 안 되고 인터뷰 상황에서 내가 질문을 던지는 것도 괜찮을까요?
네. 음. 음. 저는 그 면접자한테 그렇게 얘기해요.
음.
인터뷰를 당하지 말고 인터뷰를 하시라고요.
어.
그러니까 면접자가 오해가 있는 게 자꾸 내가 평가받는 사람으로 들어가요.
음. 그쵸.
당신도 회사 평가하셔야 된다.
그렇죠.
당신도 회사 같이 일하는 사람 평가하셔야 된다.
협상인데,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동등한 관계에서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 문화인 것 같아요.
음. 음.
아직까지도 갑과 을이라는 관점.
그렇죠.
그런데 해외는 그냥 정말 갑과 갑이잖아요.
그렇죠.
동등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본인이 면접 과정에서 뭐 면접 한 번 보고 끝나는 회사 별로 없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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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1차 면접, 2차 면접, 3차 면접이 있으면 1차 면접 나온 사람한테도 물어보고 회사가 현재 어떤 상황이냐, 뭘 중요하게 여기냐, 어떤 사람이 필요하냐, 전략적인 건 뭐냐, 그 사람이 아는 걸 얘기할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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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걸 기반으로 뭐 서칭을 하던 아니면 또 다른 사람 만나서 물어보건 실제 저한테 저희 회사 들어오려고 찾아오신 분이 계세요.
그렇죠. 음. 네.
그래서 물어보시더라고요.
음.
회사의 방향성이랑 전략이랑 인재상이랑.
음. 음.
그래서 알고 있는 거 다 알려드렸어요.
어. 어.
그랬더니 그거를 준비해 오더라고요.
어.
찾아야죠.
어. 우리가 여러분들 모든 상황에서 우리가 이직을 할 때 갑 대 갑일 수는 없겠지만 기본적인 마인드는 내가 처절한 을의 상황이라고 해서 바짝 엎드려서 협상을 하는 것은 별로 좋지 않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들어가고 나서도 사실 문제가 생기고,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는 그래도 대등한 상황에서 서로의 니즈를 교환해서 agreement가 있어야만 채용이 되는 거니까 내가 물어보는 것도 방법이겠네요.
음. 음. 맞아요. 그래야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지식, 내 경험, 내 툴, 스킬 이거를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가 나와요.
음, 음, 그쵸.
이거를 연결시키려면 회사에 대한 정보가 있어야죠.
그러니까 채용하는 이유라든지 그리고 인재상이라든지 이런 거는 얼마든지 물어볼 수 있겠네요.
네. 맞아요. 이게 보통은 뭐 채용 공고 잡 JD에 많이 들어가 있기는 하거든요. 그런데 JD는 어찌됐건 글이에요. 그리고 JD를 아주 구체적으로 전략 방향이나 이런 것까지 설계하는 회사는 거의 없습니다. 네, 그냥 일반화되어 있는 내용이거든요. 그러면 JD 가지고 또 물어보셔도 돼요.
여기에 JD에 이런 것들이 적혀져 있는데 이 역할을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해달라. 이미 하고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냐, 아니면 이 역할이 새롭게 들어오는 역할이냐, 이런 것들을 물어보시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랑 회사의 과업이랑 미래 전략이랑 연결시킬 수 있는 질문들을 계속 해보셔야 돼요.
그렇다면 좀 성공적으로 연봉 협상을 좀 잘 하시는 분들의 어떤 태도나 대화 스킬 같은 게 있을까요?
태도와 대화 스킬에서 제일 큰 거는, 재밌는 건 회사랑 면접관마다 원하는 태도와 대화 스킬이 다르더라고요.
네.
어떤 분은 질문한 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답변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음, 음,
어떤 분들은 질문한 거에 대해서 다시 되질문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요.
그쵸. 음,
근데 어느 조직이나 똑같은 건 그거예요. 자신 있게 얘기하는데 겸손한 사람.
어,
그러니까 자신 있게 얘기한다라는 얘기는 내가 아는 거와 모르는 걸 둘 다 자신 있게 얘기하는 거죠.
음,
겸손한다는 거가 모른다라는 걸 인정하는 거잖아요.
그쵸.
대신에 모른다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예전에도 모르는 게 있었는데 이렇게 해결했다.
음, 음,
그래서 우리 회사에 와서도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해결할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에만 집착하는 게 이제 내가 해왔던 거 할 수 있는 거 doing인 거고, 미래적으로 내가 이렇게 성장할 거야, 변할 거야, 이런 영향력을 가질 거야 라는 메시지를 전해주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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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신 있게 이야기하는데 겸손한, 이거 참 중요한데 참 어렵네요.
진짜 어려우실 거예요.
<laughs> 근데 정확하게 말씀해 주셨는데, 저희도 최근에 이제 그 경력직 변호사들을 채용하는 인터뷰를 보면서 가장 점수가 높았던, 인터뷰 결과가 가장 좋았던 분의 파트너들의 공통된 피드백은 저 친구는 되게 자신 있는데 태도는 겸손하네.
<laughs> 그게 내가 정답이 아니다, 내가 아는 건 이만큼인데 모르는 건 배우겠다, 요 메시지인 것 같아요.
그쵸. 그 말은 결국 메타인지적으로 나의 강점과 단점이 명확하게 인지되고 있다는 거죠.
맞아요.
그죠? 내가 잘 아는 것에 대해서는 자신 있게, 잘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함께 일할 리더들과 배우겠다.
거기에 배우려는 의지, 이게 가장 확실한 것 같아요.
저는 항상 본인의 약점을 이야기를 좀 여쭤보거든요. 근데 그거를 생각보다 강점 이야기 하는데 열정적으로 누구보다 체력이 좋고 그런 이야기만 하는 분들 생각보다 너무 많아요.
저는 그 사례를 좀 설명해 달라고 해요. 왜 그러면 그걸 강점으로 생각했었냐, 어떤 영향이 있었길래. 그러면은 그게 강점이란 얘기는 조직이랑 동료한테 긍정적인 영향을 줬기 때문이잖아요.
그쵸. 그쵸.
이 메시지가 안 나오면 그 사람은 그냥 말만 잘하는 사람입니다.
그쵸.
땡이고요. 약점도 저는 실패 사례를 물어봐요.
케이스를 물어본다.
맞아요. 언제 실패 사례가 있었냐, 그거 그럼 어떻게 극복했냐. 근데 그 실패의 원인을 외부에서 찾는 사람이 있거든요. 이 사람도 땡입니다. 그냥 겸손한 게 아니죠.
음.
남 탓하는 사람이니까.
그렇죠. 그렇죠.
근데 외부 원인이 크긴 크거든요.
음.
근데 내가 이거를 놓쳤다. 내가 이거를 몰랐다. 내 내부로부터 원인을 찾으면 이 사람은 겸손함.
음. 음.
이런 패턴들을 찾아보시는 것도 되게 도움이 되더라고요.
음. 음. 본인이 어떤 약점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준비는 하되 그걸 그냥 내가 이 강점이다라고 이야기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 구체적인 사례까지 좀 정리를 하는 게 필요하겠네요.
맞아요. 보통은 면접에서 그냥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끝나요.
음.
그러면 이거는 말 잘하는 사람이 통과하는 거고요.
음.
말 잘하는 사람이 협상에서 이기는 거예요.
음.
근데 더 깊이 있게 들어가려면 구체적으로 그걸 경험했던 사례를 알려주세요.
음.
사례를 조금 더 깊이 있게 물어보면은 이게 진짜 자기 건지 들은 건지 읽은 건지를 조금 찾아보실 수 있어요.
음. 아, 오케이. 거기서 확 드러나게.
맞아요.
오늘 지금 백코치님과 함께 본인의 어떤 수많은 경험에 기반한 연봉 협상에 대해서 지금 스킬들, 태도들에 대해서 한 가지씩 좀 짚어주고 계신데요. 마지막으로 지금 내일 연봉 협상을 앞두고 있는 우리 후배들에게 요거 한 개는 놓치면 안 된다.
네. <laughs>
그런 게 있을까요?
한 개보다는 두 가지일 것 같아요.
두 가지. 예.
첫 번째로는 과거와 미래를 좀 같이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과거를 먼저 볼 때 내가 여태까지 해왔던 일들을 다 기록해 보세요. 나에게 주어진 목표.
오, 좋다.
그런데 이거를 다 기록해 보고 이게 내가 어떤 스킬을 썼는지, 어떤 지식을 썼는지, 어느 정도의 시간을 썼는지를 기록하고 마지막으로 이게 조직에 준 임팩트를 기억해야 돼요.
음. 음. 네. 음, 음.
우리 팀의 목표가 이거였고 우리 회사의 방향성이 이거였는데 요렇게 해서 이게 나온 거야.
음.
이거를 기여, 공헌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네.
조직 관점에서 정리를 해볼 수밖에 없습니다.
음.
과거의 두 번째가 업무 외적인 거예요.
음. 네.
업무 외적으로 내 과업 외에 내가 동료들한테 이런 긍정적인 영향을 줬어.
음.
예를 들면 이 사람들, 이 사람들, 이 사람들 신입사원 3명이 들어왔는데 내가 요렇게 시간 투자해서 이 사람들 케어하면서 이 사람들이 빨리 안착하게 해줬어.
온보딩에 도움 줬다.
내가 한 달에 한 번씩 외부 스터디를 하는데 그거 정리해서 이 사람들한테 다 공유해줬어.
음. 음.
이거는 이제 뭔가 됐든 동료들의 성장과 성공을 돕는 일인 거잖아요.
그쵸.
과거의 내 히스토리를 기여 관점에서 정리한다와 업무 외에 내가 조직이랑 동료에게 도움 준 것들을 기록해보자.
음.
이게 첫 번째고요.
와, 그렇군요.
미래 관점으로 그러면 내년에 우리 팀과 우리 회사의 방향성 유추해보세요.
음.
또는 팀장님한테 먼저 물어보세요. 그래도 상관없어요.
음. 음.
내년에 방향성이 어떻게 되냐, 제일 중요한 게 뭐냐.
네.
그러면 팀과 회사의 방향성에 맞게 내년엔 내가 이런 것도 해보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요거는 이미 잘하고 있고 요거는 학습하고 물어보고 개선해서 요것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면 우리 팀의 목표에 이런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라는 거예요.
음.
미래 관점에서 내 업무를 설계해서 제안해 보세요. 목표도 잡아보고요.
음.
그게 뭐 회사에서 아니면 팀장님이 진짜 나한테 네가 해 그래야 되는 거긴 하겠지만 이것 봐라, 관점이 팀장 관점인 거잖아요.
음, 음.
최소한.
인상적이겠다.
맞아요. 그리고 나서 똑같이 동료들한테는 이런 것도 한번 해보려고요. 내가 이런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 되겠다.
음, 음, 음.
요 정도만 돼도 충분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까지 준비해서 가면 설득력이 100%겠는데요.
이거에 동의 안 되면 동의되는데 잘 찾아가시겠죠.
<laughs> 나와야 되지.
<laughs>
지금 너무나 인상적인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과거와 미래 관점을 분리해서 기본적으로 생각하되 과거에 내가 했던 업무적인 기여도뿐만 아니고 업무 외적인 부분에 대한 공헌까지 고민을 해요. 이 관점을 이야기를 해주시는 분은 저는 처음 듣는 것 같고요.
이게 요즘 시대인 것 같아요.
어,
요즘 시대에는 이제 조직에 정말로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 늘어나야 되는 시대고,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같은 동료인데 팬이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네요.
예, 저도 저랑 같이 일했던 분들한테 그렇게 시간 쓰려고 진짜 노력 많이 했거든요.
어.
그분들이 제 팬이 되고 저를 지금도 좋아하고 따라다니고.
제가 예를 들면 팀장 관점에서 새로운 경력직과 아니면 기존 경력직과 연봉 협상을 하는데 제가 업무적으로 이런 걸 해왔고 기여를 했습니다. 플러스로 그리고 새로운 직원 2명이 우리 팀에 들어왔을 때 제가 사실 시간 할애를 많이 해서 이런 부분을 도움 줬습니다.
맞아요.
이러면 여러분 진짜 인상적인 것 같아요.
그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그 역할 원래 리더의 역할이거든요.
그쵸?
그 리더의 필요를 내가 대신해 주는 거잖아요. 그럼 리더가 여유가 생기죠.
그쵸.
이런 관점들이 계속해서 늘어나야 되는 거죠.
플러스로 이제 여러분들 연봉 협상을 할 때 절대 과거에만 집착하시면 안 됩니다. 그죠? 과거는 이미 회사 입장에서 리더 입장에서는 과거에 네가 했던 것은 지금의 연봉에 반영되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죠?
이미 작년 연봉이잖아요.
미래에 내가 어떻게 공헌할 것인지를 미래 관점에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 그리고 필요하면 어떤 부분을 회사가 내년에 더 집중할 것인지를 물어보는 것도 괜찮다.
네.
네. 거기에 내 역할을 어떻게 확장하겠다까지 이야기를 한다면 정말로 자신 있으면서도 겸손하게 설득력 있게 이야기가 전개될 수 있겠네요. 자, 여러분들 오늘 백종화 대표님과 함께 귀한 이야기를 한번 들어봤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연말 연초에 연봉 협상을 하실 때 꼭 한번 참고해서 활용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연봉 협상의 시간이 불안의 시간이 아니고 확신의 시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협상가 류재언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